맛있는 수다가 있는 친절한 언니의 요리 먹방의 미트볼입니다. 여러분, 어, 며칠 전보다 목소리가 많이 좋아졌어요. 아직도, 네, 오늘도 기운 받는다고요. <laughs> 아직도 이제 다 완쾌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상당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에 잠이라도 좀 제대로 잘 수 있는 거에 감사한, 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네. <laughs> 어, 간만에 먹방이라서 뭘 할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어, 미리 오늘은, 음, 소고기 무국 미리 만들어 놨어요. 미리 제가 살짝 맛을 봤는데 완전 국물이 끝내줘요. 요즘 무가 상당히 맛있죠. 그래서 무에 개운한 맛과 아무것도 안 넣었거든요. 그냥 소금하고, 어, 후추 조금하고 마늘 조금만 넣었는데도 정말 맛이 풍부하더라고요. 소고기를 좀 한번 끓여내고 불순물을 다 제거하고 푹 약간 한 십 분 이상 끓인 다음에 물을 넣었거든요. 한 삼십 분 이상은 끓여줬더니 역시나 맛이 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감자하고 무, 무 푹, 무가 푹 익힌 거 보이시나요? 감자하고 무하고 조린 이게 안동 간동 고등어, 안동 간 고징어예요. 고징어, 고등어예요. <laughs> 네, 겨울무는 확실히 맛있어요. 음. 그래서 그 무를 이용해서 오늘 고등어 조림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오는 길에, 오는 길에 이거 뭐지, 어, 배추하고 파프리카도 하나 사왔습니다. 네, 파프리카도 하나 사왔고요. 아이고, 그렇구나. 네, 밥도둑이죠. <laughs> 그리고 콩나물국, 콩나물국이 아니고 콩나물 무침 간단하게 해서 먹을 거고요. 아유, 여유 감사합니다. 어, 그거 걸리진 않게, 않게 항상 조심하세요. 네, 레미진이. 그 다음에 오늘 청포묵 한 모, 한, 한 모에 삼천오백 원에 팔더라고요. 콜라비 오늘 그냥 피클로 먹으려고요. 피클로. 콜라비 피클로 먹으려고. 콜라비가 지금 있는 게 바람이 좀 들어가지고 맛이 좀 없더라고요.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장을 계속 못 봐가지고 주말에 장을 한번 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와서 밥을 봤더니 <laughs> 세상에나 제가 오 일 동안 먹방을 안 하면서 그리고 계속 이제 뭐 다른 걸 해서 먹었거든요. 밥이 오 일 동안 밥솥에 그냥 제가 눌러놓고 <laughs> 완전 딱딱하게 굳은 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맙소사. 그래서 급하게 냄비밥으로 오늘 대체하기로 하, 하겠습니다. 냄비밥 일단은, 어, 급하게 냄비밥은 아무래도 조금 퍼덕할 수 있기 때문에 <coughs> 호피 오랜만이네. 호피 안녕. 음, 피클도 좋죠. 그래서 오늘 그 찹쌀을 조금 넣었어요. 그리고 엄청 오랜만이네. 그리고 검은콩하고 녹두도 살짝 넣어줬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콩이 듬뿍 든 냄비밥 이 옆에서 지금 할 거고요. 자, 일단 준비하겠습니다. 일단 준비할 거고, 물은 오늘 재료도 엄청 간단하죠? <laughs> 네, 엄청 간단해요. 콩나물 무침은 그냥 진짜 마늘하고 대파만 넣을 거고요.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고춧가루 살짝 넣어가지고 고춧가루 살짝 넣어서 약간, 어, 매콤하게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음, 청포묵은 먼저 썰게요. 오늘 냄비를, 어, 콩나물도 데쳐야 되고 청포묵도 한번, 어, 뭐냐, 데쳐가지고 사용할 거라서 이 상태에서 팔기 때문에 한번 데쳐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적당한 크기로 자르시면 되고, 뭐 탕평채 만들어도 되고 청포묵은 그냥 무침해서 먹어도 되는데 탕평채는 이것저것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오늘은, 아, 호나츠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냄비밥 좋아하시는구나. 냄비밥은 아니고 뚝배기밥이에요. 뚝배기밥. 음, 뚝배기밥으로 오늘 준비할게요. 음, 좀 너무 긴 것 같으니까 조금 오늘 긴 거 말고 조금 뭐냐 사각으로, 사각으로 오늘 썰어 볼게요. 양이 좀 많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거는 거의 칼로리가 없어서 청포묵은 네, 부담 없이 밤에 먹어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데칠 거 따로 준비하고 물은 일단 끓으면 한번 데쳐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쳐서 한번 후라이팬에 볶아서 사용하신 분도 있는데 오늘 저는 간단하게, 어, 거의 김맛으로 먹죠. 청포묵 무침은 거의 김맛으로 먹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소금 간하고, 음, 양파물로 요리 배웠군요. <laughs> 그러셨네요. 네, 자, 간단하게 마늘하고 대파만 넣어가지고 네, 오늘 초간단한 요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스타님? 아, 저한테 인사하셨나요? 아, 선글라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김맛으로 많이 먹죠. 아무래도 청포묵은 아무래도 양이 좀 많을 것 같으니까 조금 조절할게요. 아무래도 양이 많을 것 같아요. 딱 일 인분만 오늘 저녁에 먹을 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살짝 데쳤어. 아, 내 거 볼 땐 쉬워 보이는데 <laughs> 막상 하면은 어렵구나. 망치는구나. 자, 한번 데쳐서 물기를 좀 뺄 거고요. 자, 그리고 옆에는 콩나물 같이 데칠게요. 이 물로 그냥 할게요.
그래, 오늘 하루도 버티면 시간이 갈 거예요. 나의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자, 마늘도 좀 다져서 뭐 양파 이런 거 넣어도 되긴 하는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다른 야채들이나 다른 반찬들도 있어가지고 오늘 간단하게 해서 먹을게요. 세발나물 꼬막 비빔밥, 어, 여러 가지 많이 배웠네요. 어, 그래요. 티비가 상당히 좋은 역할을 많이 해주네요. 그래도. 자, 냄비밥 예, 좀 끓고 있어요. 한번 끓을 때 중간에 한번 뒤집어줘서 해야지 타지 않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냄비밥 솔직히 잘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아, 티나님 안녕하세요. 꼬막 비빔밥? 음, 꼬막 비빔밥. 근데 너무 비쌀 것 같은데, 꼬막 비빔밥? 재료비가 많이 들 것 같아요. 자, 마늘도 잘 다져서, 어, 끓고 있습니다. 끓고 있어요. 냄비밥에 불 살짝 좀 줄이고, 넘쳐요, 넘쳐. 넘치지 말라고. 으, 냄비밥은 이게 안 좋아요. 망콩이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어, 어, 꼬막은 정말 살짝 입이 열리면 꼬막은 버린 거예요. 입이 열리면 안 돼, 꼬막은. 저희는 전라도에서는 꼬막을 제사 음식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그냥 딱 한 요마 종지기에 그냥, 어, 만 원? 만 원 정도 해요. 진짜 참꼬막은. 비싸, 비싸요. 자, 잘 다져놓고. 자, 청포묵 데친 거 넣고, 파, 파, 마늘. 확실히 이거는 약간 그 무슨 소금이라 맛소금이 좀 더 맞긴 해요. 근데 집에 아예 맛소금 이런 거 조미료 이런 게 없으니까 오늘 그냥 일반 소금, 구운 소금으로 집에서 직접 구워서 간 소금으로 할게요. 어차피 우리에게는 그 뭐시기냐 김이 있으니까 김을 좀 넉넉하게 넣어주면 되죠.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엄마표 참기름. 이 참기름도 오랜만에 사용하네요. 참기름. 오늘 들기름 넣을까요? 참기름 넣을까? 이거는 들기름 넣고 콩나물은 참기름 넣읍시다. 이거 들기름, 이것도 엄마가 다 직접 짜서 보내주신 거 좀 넣고, 깨소금, 깨소금을 좀 넣고, 아, 양념장 만들어서? 음, 엊그제 엄마랑 꼬막 반찬 만들었다고요? 아, 꼬막 양념 든 것도 맛있죠. 어, 찬물로 해야 돼요. 그, 매력적인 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들기름으로. <laughs> 네, 썬글 언니의 추천대로 들기름으로 넣었습니다. 캐로슝님, <laughs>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김은 그냥 잘 잘라서. 아, 꼬마슝님이구나. 안녕하세요. 어제 닉네임이 익숙하다 했어요. 자, 잘 묻혀가지고 엄청 간단하죠. 이게 솔직히 요리라고 할 것도 없어요. 아, 화력 지원 좀요. <laughs> 안녕하세요. 되게 실망했다고 미안해요. 내가 이거 요리할 때는 잘 못 봐요. 그래서 미안합니다. 환영해요. 요리 끝. 콩나물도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불, 밥을 좀 줄이고. 어떡하지? 냄비밥이 시간이 좀 걸리네요. 다른 거 거의 다 됐는데. 청포묵을 예쁜 데다가 한번 담아볼까요? 투명 여기 버리다가, 아, 인사하지 말라고 정든다고. 네가 아까 인사하라며. 그럼 왜 인사하지 말래? 저렇게 남자가 줏대가 없으면 어디 가서 대접을 못 받아요. 알았죠? 촌, 촌대래는 또 뭐야. 자, 청포묵 마지막에. 음. 제 방 아니에요. 생방입니다. 안녕하세요. 간만에 제가 생방해가지고 <laughs> 다들. 자, 청포묵 무침 완성. 아주 간단하게 완성됐죠? 자, 그 다음에 이 그냥 이 그릇으로 똑같이 사용할게요. 콩나물은 다시 이것도 이따가 뭇국에 좀 넣을까? 그 다음에 자, 콩나물을 한번 식혀가지고 아니면 찬물에 데쳐가지고 하신 분도 있긴 한데 저는 그냥 바로 안 씻고 하거든요. 음.
조금 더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가시님 왔어? 가시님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나 지금 정신 없어가지고. 자, 국, 국도 한번 좀 이따 끓여야 되니까. 자, 이제 하면서 점점 세팅할게요. 밥은, 냄비밥은 중간중간 탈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뒤집어 주고요. 아우, 추천 감사합니다. 또 나중에 추천해줬다고 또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돼요? 화령님, 남아이로 중천금. 자, 한번 뒤집어주고 살짝 수분을 빼주세요. 불을 제일 약하게 하고 열심히 할게요. <laughs> 보고 싶은 곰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쇠고기 먹고 완전 좋아한다고요? 어, 나도 완전 좋아해요. 음, 선그러님도 있었어요. 어, 배고프세요? 식사들 안 하셨나요? 저 아, 저녁 안 먹고 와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배가 상당히 고파요. 자, 마늘 많이 넣어버려야겠다. 다이어트 중이에요? 그러면 안, 아유, 어떡해요. 어, 늦은 저녁. 네, 미혼입니다. 미혼이에요. 자, 콩나물국 완성. 콩나물국이래, 자꾸. Kongnamul 무침. 약간 이게 뜨거운 상태에서 넣어야지 그 마늘이 살짝 익혀지면서 저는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일부러 마늘을 좀 넉넉하게 넣었어요. 그리고, 아, 왜 저한테만 그러냐고요? <laughs> 아니에요. 내가 뭐라 그랬다고. 자, 자, 뭇국도 한번 끓일게요. 어, 양이 왔네. 양이 안녕. 아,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 네, 반말 하, 하고 싶으시면 하세요, 하셔도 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하루 빡친 날. <laughs> 왜 또 빡쳤어요? 어, 우리 양이 안녕. 우리 양이성 못, 못 들어줘서 미안해. 자, 소금 뿌리고. 어차피 뭐 콩나물 무침은 이것도 간단하죠. 콩나물 맛으로. 아, 너무 바빴어? <laughs> 고춧가루 살짝 뿌려주시고. 그래요. 왜 이렇게 힘들었을까? 오늘 힘드신 분이 많네.
화질 왜 이렇게 좋냐고요? <laughs> 어, 뭐야? 왜 묻었는데? 아, 머리가. 화질? 이거 고화질로 한, 한 거라서 그래요. 자, 아까 썼던 들기름 대신에 이번엔 엄마표 참기름. 아, 소독공제. 아, 진짜? 아, 야옹이가 방귀 끼고 왔어? <laughs> 자, 조물조물. 아, 밥이 빨리 돼야 되는데. 아, 이게 옆에 다, 다 탔어. 아이, 진짜. 아, 소독공제. 아, 정말. 우리 인천이는 백사십만 원인가? 내야 된다고 막 그러던데. 아, 야옹이 방구가 엄청 강력하구나. 아유, 대가리가 엄청, 콩나물 대가리가 엄청 많네. 자, 대가리도 영양 맛이 좋으니까. 아, 뚜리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뭐 사월달에 다시 뭐 환급을 해준다 어쩐다 막 말이 많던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확정이 된 건지. 자, 그리고 묵국, 소고기 묵국. 오, 소고기 묵국. 굼벵이 왔는가? 어, 뜸이 생명인데, 아, 이게, 그니까요. 이 뜸을 잘 들여야 되는데, 이 기다릴 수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설익은 것만 먹을, 먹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컴백했군요. 아, 자, 한 번 더. 혹시 다른 거 야채 먼저 먹고 있을까? 밥이 뜸이 확, 확실히, 음! 좋아, 좋아. 뜸만 살짝 하면 되겠어요. 완벽해, 완벽해. 자, 이제 세팅을 해보고. 잠깐만요. 응. 아, 엉엉. 아, 정신없어. 자, 오늘의 요리. 버, 버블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굼벵이 안녕. 배고프다고. 밥 안 먹? 아, 요즘 다이어트 하지? 그 다음에 고등어. 자반고등어로 한 거예요, 조림은. 그리고 야채들. 야채들. 네, 방금 한 콩나물 무침. 냄비밥은 이쪽으로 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엄마표 이거 무엇이냐, 김장김치. 그 다음에 청포묵 무침. 냄비밥은 이따가 누룽지도 해 먹어야겠다. 자, 약간 좀 해가지고. 어, 진정한 집밥이죠? 그 콜라 피클 없어도 되겠다. 너무 많은데? 대박. 대박. 다 보이죠? 음. 가시님 오늘 식사 안 하셨어? 바빠가지고 식사도 못 하신겨? 세종대왕 만찬 <laughs> 밥상이래. 네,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웅이? 어, 웅이 아까 밥 먹었어. 삼월 포항 케이티엑스 개통되면 서울까지 금방 가겠다. 아, 포항인 케이티엑스가, 아, 개통돼? 그렇구나. 김밥 한 줄 먹었어요. 아유, 어떡해. <laughs> 저도 지금 배가 상당히 고파요. 일단 뜸을 살짝 더 드릴 거라서, 네, 일단은 요리 먹방은, 아니, 쿡방은.